2022년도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사업장 그리고 직장과 일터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사실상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베풀고 싶어서 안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복을 받을 준비가 우리에게 되어 있지 못한 관계로 하나님께서 복을 베푸시지를 못하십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베풀어 주셔봤자 우리가 그 복을 감당하지도 못할 뿐더러 그 복을 아무런 의미 없는 것들로 만들어버리거나 심지어 화가 되도록 만들어버릴 가능성이 큰데, 이 사실을 뻔히 알고 계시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베풀어 주실 리 만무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기에 정말 여러분과 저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복을 받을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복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대부분 나 자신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복받을 그릇을 준비하지 못한 자신을 탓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복을 주시지 않는다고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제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인생은 어떠했던 간에 오늘부터라도 우리의 남은 생에 정말 이런 안타까운 일들이 계속 반복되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에서 이 2022년도 새해 첫 주일 예배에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복을 담을 수 있는 믿음의 그릇을 예비할 수 있을까? 이 하는 문제를 두고 이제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요청하시는지 말씀을 경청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행하는 그 어떤 일보다도 예배를 바로 드리는 것을 원하시고 기뻐하십니다. 오늘 본문 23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참되게 예배하는 자, 곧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말씀하십니다. 왜 찾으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고자 찾으십니다. 너희들 나를 온전히 경배해라. 나에게 참된 예배를 영과 진리로 드려라. 그러면 그 예배를 통하여 내가 너희에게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겠다. 이게 새해를 맞이하여 첫 주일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릭 워렌 목사가 쓴 목적이 이끄는 삶에 보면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는 크게 네 가지 특징이 나타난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명확성입니다. 참된 예배는 그 대상이 명확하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예배해야 할 대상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예배하는 자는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찬송을 올릴 때에도, 기도를 드릴 때에도, 설교를 들을 때에도 코람데오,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 하는 이 인식을 분명히 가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만남을 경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말처럼 쉽지 않다는데 우리의 고민이 있습니다. 이런 연고로 우리는 예배를 드리기에 앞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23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23절 앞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참되게 예배하고 싶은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부분을 헬라어 성경을 찾아보면 ἐν πνεύματι καὶ ἀληθείᾳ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직역하면 성령과 진리 안에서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정확한 의미는 성령 곧 진리 안에서입니다. 성령이 곧 진리로서 이 둘은 같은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볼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예배자로 바르게 설 수 있으려면 성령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함을 역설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이유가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이시다, 그렇게 밝히십니다. 영이신 하나님과 교제하려면 우리 자신들이 영적인 수준으로 올라서지 않고서는 불가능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그저 세속에 취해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문제에 전전긍긍하며 그렇게 살아왔던 우리의 세상적인 모습, 육적인 모습으로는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연구로 예배자에게 가장 절실하게 요구되어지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그 심령 심령 속에 성령님께서 임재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앉아있는 우리의 마음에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우리의 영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준비해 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예배 시간 내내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성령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주장하여 주셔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김남준 목사님이 쓴 예배의 감격에 빠져라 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얼마나 잘못되어 있는가를 적나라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적지 않은 교인들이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견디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빨리 지나기만을 고대하면서 한 시간을 버티는 것입니다. 눈은 강단을 응시하고 있지만 그 머릿속에는 온갖 잡다한 생각들로 계속 그냥 분주하게 돌아가고 있기 일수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한 시간 내내 졸다가 예배를 마치는 사람들도 없지 않다고 지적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주된 목적은 참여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의 목자가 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영으로 느끼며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사랑과 은혜와 자비를 통해서 새 힘을 얻는 현장이 바로 예배의 자리입니다. 이 사실을 제대로 깨닫고 영이신 하나님께 예배할 때 우리의 예배는 예수님께서 일러주신 대로 ἐν πνεύματι καὶ ἀληθείᾳ, 성령 곧 진리 안에서 드리는 참된 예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참된 예배가 갖는 두 번째 특징은 진실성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영으로 소개하신 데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분은 영이시기에 우리가 감히 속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영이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다 눈여겨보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 마음속 깊숙이 숨겨놓은 생각 하나까지도 다 헤아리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진실된 마음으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앞서 예배는 하나님을 대면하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예배자는 무조건 진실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여기서 진실하다는 것은 단순히 내가 큰 잘못을 범하지 않는 그런 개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들 중에 사실 죄인 아닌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우리 인간은 자신의 부족과 연약함을 솔직히 인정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진실된 모습이다 하는 깨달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이 귀한 전에 올라와 자리에 앉았을 때 우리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심과 동시에 그 성령님의 이끄심에 따라서 나의 지나온 한 주간의 삶을 주님 앞에 다 내어놓고 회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영혼이 죄와 허물로 더럽혀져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사유하심의 은총만이 나를 온전한 예배자로 세울 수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51편 10절에서 다윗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해 주셔야만 내가 오늘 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이게 여러분과 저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진실성과 관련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또 하나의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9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리새인과 세리의 예를 들어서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루는 바리새인과 세리 이 두 사람이 기도하기 위해 성전을 올라왔습니다. 바리새인은 모든 사람들이 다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서서 손을 높이 들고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면서 이렇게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불의 간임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반면에 세리는 성전 앞쪽으로 나오지도 못하고 멀리 서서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한 채 자기의 가슴을 치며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바리새인도 세리도 없는 사실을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세리의 기도만 하나님께 상달되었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진실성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실을 나열한다고 해서 다 진실은 아닙니다. 사실의 나열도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라면 한없이 추해질 수 있고 거짓될 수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 인간들은 자신의 잘못과 허물을 인정하고 그것을 고백하면서도 실제로 그 마음은 더 교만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유념하셔야 합니다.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정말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답이 없는 존재들입니다. 이런 깨달음을 전제로 이제 우리가 드리는 찬송과 기도와 또 예물을 다시 한번 우리 점검해 보십시다.
혹 우리에게는 자신을 드러내기 위한, 내가 얼마나 고상한 언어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지, 내가 얼마나 문학적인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지, 그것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는 않았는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정말 찬송을 부르기는 부르는데 내 이 고운 목소리, 나의 이 찬양 잘하는 이런 모습을 다른 사람들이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기 과시하기 위해서 또 자기 만족을 위해서 그렇게 찬송을 부른 적은 없었는지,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말 지극히 작은 것 구별해서 드림에도 불구하고 마치 복채 드리듯이 하나님 이것 받으시고 나에게 약속하신 대로 만배로 갚아주십시오, 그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린 적은 없었는지 우리 자신들의 신앙생활을 한번 다시 돌아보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기도하고 이런 식으로 찬송하고 이런 식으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서는 결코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랑하는 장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인된 우리를 오늘도 용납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그저 고맙고 놀라워 두 손 높이 들고 찬송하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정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잠시 위탁해 놓으신 것에 불과합니다. 그러기에 나의 예물 드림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예배의 진실함을 담는 비결입니다. 참된 예배의 세 번째 특징은 신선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매주일 정기적으로 모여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다른 찬송을 부르고 다른 내용의 설교를 듣기는 합니다. 하지만 형식적인 측면에서는 거의 대동소이한 예배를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찬송가를 거의 다 아십니다. 그러기에 이 찬송을 불러도 아는 찬송이고 저 찬송을 불러도 늘 자주 부르는 찬송이고 그렇습니다. 설교도 사실 오늘은 몇 장 몇 절을 읽겠습니다 하고 성경 봉독하는 순간, 아, 오늘 설교 내용은 대충 이렇게 전개되겠구나 하는 감이 오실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예배에서 신선함을 느끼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심지어 건성으로 형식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경우가 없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의 형편과 처지에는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예배 때마다 우리에게 첫사랑의 열정을 가지고 예배해라, 그렇게 요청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타성에 젖어 그저 별 생각 없이 찬송을 부르고 상투적인 말로 기도하고 달리 할 말이 없어서 하나님께 사랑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 결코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매주일 똑같은 말씀을 반복해서 내게 하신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내게 주시는 새로운 말씀으로 경청하고자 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정말 주의 말씀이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시편의 기자처럼 우리도 주의 말씀이 매 예배 때마다 새롭습니다. 고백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예배에 적용해 볼 경우 지난 주일의 예배는 이번 주일의 예배를 대신할 수 없다 하는 그런 의미로 해석이 가능할 것입니다. 또한 지금 드리는 이 오전 예배가 저녁 예배나 수요 예배를 대신할 수 없음도 아셔야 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참된 예배는 대가성이 있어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1절에 보면 바울이 이런 권면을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바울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몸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예배하려면 먼저 우리 자신이 이 예배 현장에 참여해야 합니다. 시공간의 제약을 받는 우리로서는 예배에 참여하려면 다른 곳에 가는 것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배에 참여하면서 친인척의 결혼식에 갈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이 한 시간을 하나님을 위해 기꺼이 내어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간혹 보면 제가 바빠서 예배에는 가지 못하지만 마음은 늘 장성교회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나름대로는 미안해서 하시는 말씀이라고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엄밀한 의미에서 그 말은 아무런 의미를 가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배를 위해 아무런 대가도 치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나올 때는 빈손으로 오지 말고 반드시 제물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이 바치는 제물이 욕심나셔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드리는 제사나 예배는 대가성이 반드시 따라야 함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고자 그렇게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시간이 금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특히 장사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는 더더욱 시간은 금일 것입니다. 요즘 같은 불경기에 또 영업시간을 제한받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주일을 지킨다고 가게 문을 닫는 일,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먹을 것이 턱없이 부족했던 시절에 재물을 다 불살라 바쳐라고 하나님 명령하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위해 주일을 구별하라고, 내 날을 구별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다른 날은 열심히 일하고 또 가족과 친족과 이웃을 위해 사용하되 주일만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최우선순위를 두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예배함에 있어서 우리의 의지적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은 내 형편이 되고 시간적 여유가 있기 때문에 내가 예배에 참석했지만 다른 주일은 잘 모르겠습니다. 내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없습니다. 이런 식의 마음가짐을 가지고서는 결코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없습니다. 형편이 어렵지만 지난 한 주간 동안 이런저런 일을 감당하느라 내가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고 피곤하고 힘이 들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채우지 않고서는 내가 결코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없음을 알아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자리로 나왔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자가 예배에 집중할 수 있고 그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자의 한 주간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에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우리를 권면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공예배에 참석하여 살아계신 하나님께 진실된 마음으로 첫사랑의 열정을 가지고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고 예배하는 우리를 향해 내가 너희를 기뻐하노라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 2022년 한 해 동안 참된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십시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기뻐하시면 우리 인생에 풀리지 못할 문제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의 예배를 회복함으로 내 인생 전체를 회복시켜내는 하나님의 귀한 은총 입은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